뉴스 들어가 볼까요?
네, 이재명 대표의 체포 동의안이 부결됐습니다. 표결 결과 찬성 백, 백삼십구 표, 반대 백삼십팔, 기권 아홉 표, 무효 열한 표로 나왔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이제 보도들이 굉장히 많던데 이 숫자는 구속영장의 정당성과는 전혀 무관한 숫자입니다. 이, 이 지금 민주당 쪽에서 이탈한 거 아니에요? 이탈표도 이 영장이 엉터리라는 건 알아요. 아는데 한동훈 장관은 뭐 자기가 잘한 줄 알고 으쓱하고 그럴 텐데 한동훈 장관과도 전혀 무관해요. 이건 체포 동의안이라고 쓰고 공천 불안감이라고 읽어야 할 결과라고 저는 보는데, 제 해석인데, 정당대는 언제나 비당권파, 비주류가 있기 마련이고 그 비당권파가 가장 불안해하는 게 공천이에요. 예. 이 이탈표를 두고 누구누구 계파라고 분류하는 건 사실 이제 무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류 체계가 맞지도 않아요. 굳이 묶는다면 불안그룹 정도 되겠죠. 이 불안그룹이 보니까 대략 두 개의 그룹으로 나뉘어졌던 것 같아요. 일단 국민의힘이 백십사 명 참석했거든요. 백십오 석 중에 한 사람 빼고 정의당 육 석, 그리고 시대전환, 무소속 양향자 의원.
네.
여기까지는 찬성이 예견된 표니까 백이십이 표예요. 근데 실제 찬성표가 백삼십팔이 나왔잖아요. 민주당 십육 표 정도가 이탈한 거죠. 이들이 일 그룹인 것 같고, 제 분류입니다. 기권 아홉, 무효 열한 명, 총 스무 명. 이들이 이 그룹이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이 그룹은 자기들 신경 써달라는 겁니다. 네. 나 여기 있다. 선은 다 넘어가지 않은 채 존재감을 보여준 거라면 일 그룹은 저쪽으로 넘어가서 직접 실력 행사한 거죠. 실력 행사한 건데, 근데 일, 이 그룹이 일사불란한 하나의 그룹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불안그룹은 체포동의안이 가결될 리는 없다고 보고 움직인 겁니다. 그러니까 체포동의안 표결을 자신들의 정치적 도구로 쓴 거죠. 체포가 정당하냐 아니냐를 따진 게 아니라 그건 안 될 거라고 보고, 어, 그 표결을 자신들의 정치적 선언 혹은 도구로 쓴 거예요. 비당권파 존재 각인시키고 자기 요구를 내세우기 위한.
왜 그랬는지는 알겠는데 저는 그렇게 한 것은 이 불안그룹의 큰 오판이라고 봅니다. 민주당 절대다수 지지층이 부결시키길 원하는 체포동의안이란 말이죠. 그리고 어, 검찰공화국이 야당 와해 총선 승리를 위해서 밀어붙이는 건데 이걸 자기들 정치적 도구로 써버렸는데 지지층이 여기 박수 쳐줄 리가 없잖아요. 본인들 입지가 이전보다 더 좁아졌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동시에 이제 이재명 대표 리더십도 시험대에 올랐다고 봐야 되죠. 예, 어떻게 설득해 갈 것인가. 왜냐하면 이제 검찰이 얼씨구나 하고 두 번째 영장을 칠 거 아닙니까? 저는 지금보다 더 큰 차이로 부결될 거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오히려. 그렇긴 한데 왜냐하면 이제 이재명 운명과 이 불안그룹의 운명이 별개가 아니거든요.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그런 기본도 모르면 정치하지 말아야죠. 그래서 더 큰 차이로 부결될 거라고 보긴 하지만 자, 이걸 어떻게 수습할지 어, 민주당 지도부 내에서 이제 고민이 많겠죠. 하지만 이 불안그룹의 이번 수는 저는 자충수라고 봅니다.